다들 잘 지내나요? 안녕, 안녕. 아, 왜 이렇게 오랜만이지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이고야, 보자. 왜 이렇게 밝죠, 여러분? 이게? 네, 전 잘 지내죠, 여러분. 잘 지내나요, 다들? 오빠 밥 먹고 있어요? 네, 밥 많이 먹었어요. 안녕. 아, 털 왜 이렇게 묻었냐고요? 이게 털이 고양이 털도 좀 있어서 제 고양이가 옆에 있어가지고. 프리? 프리? 응, 오지마. 그래. 엄청 밝네. 본가요? 네, 저 지금 전주입니다. 전주예요, 지금. 네, 집이에요. 본 전주. 안녕, 안녕.